자료에서는 이게 훨씬 더 근본적인 변화, 그러니까 사람의 본성 자체를 바꾸는 힘이 있다고 말해요. 핵심은 이거예요. 그냥 고통을 견디게 해주는 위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고통의 본질 자체를 아예 다른 무언가로 바꿔버린다는 겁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걸 아주 멋지게 표현한 구절이 바로 이겁니다. 가시나무 대신 잣나무가, 찔레 대신 화석류가 날 것이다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우리 안에 있던 날카로운 가시, 그러니까 상처나 약점 같은 것들 있잖아요. 바로 그 자리에 전혀 다른 새로운 나무, 즉 강점과 아름다움이 자라나게 된다는 거죠. 결국 이 모든 변화는요, 역설적이게도 가장 아프고 날카로운 가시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시작됩니다. 나의 깊은 상처, 반복되는 약점, 바로 그 자리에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그 음성을 받아들일 때 그 아픔의 자리가 은혜를 가장 깊이 체험하는 자리가 되고 새로운 생명이 피어나는 곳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남깁니다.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외부 환경 때문에 절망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혹시 그 환경은 그대로 두더라도 내 안의 세계를 바꿈으로써 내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이미 있는 건 아닐까요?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